주부님들, 요즘 서문프라자에 와보셨습니까?
훨씬 다양해졌어요. 정말 놀랐어요.
서문시장 핵심, 서문프라자의 새로운 탄생.
네, 실속 있죠. 훨씬 다양하죠. 주부들이 직접 확인합니다.
실속이 쌓여가는 곳.
화려한 변신이 따로 있나요? 서문프라자를 새롭게 만나보세요.
서문프라자.
행운을 잡아라!
서문프라자 개점 십 주년 기념 경품 대축제.
삼만 원 구매 시마다 필립스 다리미에 즉석 경품권을 드립니다.
십이월 팔일부터 십칠일까지
멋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서문프라자 개점 십 주년 기념 경품 대축제.
이제 운전학원의 개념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미래자동차학원. 위치에서, 시설에서, 교육에서 새로운 모습, 새로운 개념. 도시인을 위한 도시형 자동차 학원. 삼공단 건영화물역 미래자동차학원. 곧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대구 삼오일 이천 번.
어린 시절 제일 많이 싸운 친구가 제일 기억에 남는다죠. 부부싸움 엄청나게 했습니다. 사실은 서로 애끼니까 싸우는 건데. <laughs> 그렇죠, 여보?
침산에서 아내처럼 포근한 쌍용 아파트를 만나십시오. 아내 같은 아파트, 침산 쌍용 아파트.
시원해요.
가슴속까지 탁!
아홉 가지 자연 성분 씨티쿨.
몸도 머리도 시원한 느낌.
도시인을 위한 자연음료 씨티쿨. 시원한 세상이 곧 씨티쿨 세상.
그래, 칠성시장에 똑 소리나는 실속 매장이 생겼대. 식품, 의류, 농산물, 정육, 잡화, 생필품들이 가득가득.
대경호돌이도매센터.
이젠 정말 야무지고 경제적으로 알뜰 쇼핑하자고요. <laughs> 도매센터라서 역시 달라요.
행복한 알뜰 쇼핑 칠성시장 대경호돌이도매센터.
대한웨딩뷔페. 좋은 날 대한웨딩뷔페와 함께하세요. 여유롭고 편안한 결혼식, 넉넉한 대소연회장, 백합 돌잔치까지. 결혼 피로연은 마음대로, 좋은 건 꼭 잡으세요. 대한웨딩뷔페. 문의 대구 삼오이 일공이공.
이태리 정통 클래식 가구 리오, 광주 대림가구 프라자 오 층 대형 매장과 수창초등학교 앞 리오에서 십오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대바겐 세일을 실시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리오는 정직하고 우아합니다. 품위를 지켜주는 가구 리오. 세일 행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 인심 좋아 푸짐한 것 좋아하죠. 오봉산 공동회 수산.
싱싱한 회를 푸짐하게 드립니다.
서비스 좋고 맛 좋고
푸짐해서 더욱 좋고.
오봉산 폭포 맞은편 오봉산 공동회 수산.
대구 삼오일 칠천백 번.
주차장도 푸짐합니다.
신나는 겨울 나들이.
우방 화이트랜드 대축제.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짜릿한 눈썰매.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오세요.
겨울이 더욱 즐거운 곳.
가화 만사성.
조립식 가구 가화예요. 바닥에서 천정, 벽에서 벽까지 다양한 연출의 공간 활용이 그만이에요.
이동은요?
승용차에 실리는 장롱이에요.
이십일 세기 실용가구 가화.
왜 칠곡 동화타운인가? 살면서 만드는 내 집입니다. 중도금 걱정이 없습니다.
계단식 설계에 남향 중심 배치, 생활 편의시설과 쭉 뻗은 미래까지 고급 마감재로 품격을 높인 이제 임대아파트의 수준이 한 단계 더 높아집니다.
칠곡 일 지구 칠백육십팔 세대 칠곡 동화타운 임대 분양. 동화의 힘입니다. 주식회사 동화주택.
혼자서도 잘하는 어린이 뽀미랑이에요. 뽀미랑은 어린이가 계획하는 하루 일과를 모두 입력할 수 있고 이렇게 멋진 음악과 화면으로 알려주죠. 와, 예쁜 목걸이 시계가 일어날 시간, 공부할 시간까지 가르쳐주네. 생활계획 전자수첩 뽀미랑.
안녕하세요, 한경입니다. 예, 오늘 제가 정말 친절한 운전학원을 체험하겠습니다.
신세계 운전 전문학원.
아, 이게 신세계의 친절 평가표라야.
불친절 삼 회 적발 시 수강료 환불.
우와, 불친절하면 수강료를 다시.
성서 계명대역 신세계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운전교육은 신세계입니다.
음. 음.
가구 쇼핑은 이제 한 곳에서 가구의 큰 세상이 열립니다. 칠곡 가구 큰 시장.
가구는 칠곡 가구 큰 시장.
어려울 때일수록 실속 있고 합리적인 선택이 중요합니다. 합동자동차상사.
타시던 자동차 새 값에 사드리겠습니다.
실속 있고 합리적인 선택. 합동자동차상사.
믿고 찾아.